안녕하세요, 도도한붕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출조한 곳은 이천에 있는 작은 저수지인데요. 물론 이것도 한방터인데 제가 작년 같은 경우에는 4월 초에 이곳에 들어왔었어요. 4월 초에서 딱 4월 중순 넘어가는 시기에 이곳에 와서 손맛을 좀 봤었는데, 이번에는 윤달이 껴가지고 한 2주 정도 늦게 들어온 것 같아요. 이곳에 붕어가 너무 이뻐가지고 1년에 한 번씩은 들어오는 곳인데, 오늘은 붕어가 나올지 확실하게 장담은 못하겠고요. 오늘은 워낙에 날씨가 좋아가지고 한번 기대해 볼 만한데 조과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36대부터 5, 6대까지 한번 펴봤어요. 수초 넘겨서는 5, 6대 한 대 딱 펴놨고, 오늘 미끼는 글루텐입니다. 글루텐으로 많이 꼬셔볼게요. 붕어인지 잉어인지는 확실하게 잘 모르겠는데 대편성하는데 덩어리급들이 좀 많이 뛰네요. 오늘도 파이팅해서 좋은 붕어 낚도록 해보겠습니다. 밥을 먹고 미끼도 끼우고 낚시를 시작합니다. 근데 바람이 심상치가 않네요. 오늘 바람이 없다는 예보를 들었는데 맞바람이 아주 심합니다. 매번 낚시가 갈 때마다 바람이 환장하겠네요. 음에. 근데 뒤에 바로 논이 있어가지고 깨구리 울음소리를 되게 오랜만에 들으면서 낚시를 하겠네요. 많이 시끄럽습니다. 좋기도 한데 시끄럽습니다. 이제 바람이 불어가지고 들질 못하겠네요. 다시 들면 큰일 날 것 같아요. 지금 청태가 다 떠가지고 바람까지 밀어주면은 낚싯대를 들면은 못 넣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 낚싯대를 들지 않겠습니다. 오늘 기대가 되는 낚싯대는 48대, 그 다음에 42대, 52대, 44대, 그리고 36대 한 대, 총 한 5, 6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포켓이 너무 이뻐가지고 좀 무리해서 구멍에 집어넣었습니다. 물론 자연 포켓이고요. 자연 포켓을 좋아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작업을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. 오로지 자연 포켓. 바람이 아주 매섭습니다. 저번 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날씨가 더군다나 오늘은 바람이 안 잡혀 있었는데 말이죠. 아, 이거 뭐야? 와, 찌 겁나 이쁘게 올라왔는데 허챔질 돼버려. 방금 전에 정면 상륙에서 찌 쫙 올려주는 입질을 받았는데 진짜 꽉 올려주는 그 입질에서 절정에서 챘는데 허챔질이 무슨 일인가요 이거? 환장하겠네. 이곳이 진짜 초저녁에 입질 받기가 힘든 곳이거든요. 근데 와, 첫 입질이 왔는데 아, 걸었어! 와, 아야야야야, 걸었어! 근데 사이즈가 어머야, 일로 와라. 자, 걸었어. 사자는 아닌 것 같은데. 아니 무겁네. 가까우니까 무겁네. 허리급은 되겠다. 와, 붕어 좋다. 야야야야.
자, 한 마리. 에헤이, 에헤이, 좀 가만히 좀 있어봐. 어허. 자, 한 마리 했습니다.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자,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자, 어우, 붕어가 아주 좋네요. 이거 잉붕어 같기도 하고 참 교잡인 것 같네요. 35.5 정도 나오네요. 자, 손맛을 일단 봤네요. 자, 한 마리 했습니다. 어이구, 어이구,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자, 교잡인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붕어는 맞는 것 같습니다. 일단 교잡 같기도 하고. 일단은 손맛은 봤는데 잉붕어 같아가지고. 아침장을 계속 보고 있는데요. 꼼짝을 안 하네. 아침에도 10시까지 했을 때 한 분 정도 입질을 받았기 때문에 10시까지는 한번 계속 해보겠습니다. 이천 한방터에서 1박 낚시를 해봤는데요. 어제 한 10시쯤에 잉붕어 하나 나오고 그 뒤로 원줄 한번 나가고요. 오전에 또 원줄 한 분이 또 나갔는데, 지금 멘탈이 너무 <laughs> 흔들려요. 멘탈이. 이제 한 10시 반 정도 됐는데 한 대 한 대 접으면서 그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붕어를 좀 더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아쉽게 됐네요. 붕어가 워낙에 이쁘다 보니까 여기 붕어는 꼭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다음 기회를 또 노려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도도한 붕어는 퇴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